안녕하세요. 나연주 위범수입니다. 지금부터 자리요를 설계하기 앞선 제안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정의, 자료 수집, 문제 분석, 해결 방안, 예상되는 필요한 자원, 역할 분담, 앞으로의 일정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친구들과 밖을 돌아다니며 놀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평소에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무엇을 하며 놀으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고 노래방, 당구장, 술집에 가는 등 다양한 놀거리를 즐기시겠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오프라인 놀거리들은 시간적, 장소적 제한이 따릅니다. 술을 마시다가 이 차를 가기 위해 또는 커피를 마시려고 다른 놀거리를 찾아 이동할 때 등등 자리가 없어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경험 누구나 겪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경우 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거나 계획을 바꿔야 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방문한다면 이러한 불편함이 해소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대플랫폼 시대입니다. 그리고 손안의 세상, 스마트폰을 통해 모든 행동을 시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러한 시대의 발맞춤과 동시에 일상생활에서 느낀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 생각한 프로그램은 바로 자리요입니다. 자리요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구상한 앱의 목적은 다양한 놀거리 업체들의 기본적인 정보는 물론이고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는 자리가 메인 포인트인데요. 다들 지읒, 리을, 이응이라는 용어 들어보시거나 쓰시나요? 지읒, 리을, 이응은 롤플레잉 게임에서 먼저 자리 잡고 사냥하는 사람이 뒤늦게 온 사람에게 비켜달라고 말할 때 쓰는 용어라고 합니다. 이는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한 느낌을 주어 저희의 앱을 자주 찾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였습니다. 앱 개발의 취지에도 적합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갖추기 위해 앱의 이름을 자리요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진행에 앞서 기존에 비슷한 유형의 앱이 있는지 찾아보고 개선이 필요한 부분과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부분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리없소는 전국 피씨방의 정확한 위치와 상세한 정보를 제공한다고 소개되고 있는 앱입니다. 앱에 대한 리뷰와 평가들을 둘러보니 요금 설명이 존재하나 입력되어 있지 않다. 좌석 현황 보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불편하다. 이미 망해서 사라진 피씨방의 정보가 그대로 존재하거나 새로 생긴 피씨방의 정보가 등록되어 있지 않은 등 정보의 정확성이 떨어진다. 피씨방의 위치에 대한 정보만 유용할 뿐이다. 는 등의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실제 자리없소 앱의 모습입니다. 피씨방의 위치 외의 정보는 나와 있지 않으며 실시간 좌석 보기 기능은 업체와 시스템과의 연동이 되어 있지 않다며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야놀자와 여기어때는 여러분이 한 번쯤 이용해 보셨을 익숙한 앱입니다. 이는 주변 숙박업체의 정보를 제공하고 예약할 수 있는 숙박 중개 앱인데요. 유저 인터페이스가 편리하고 사용자 친화적이다. 객실 정보가 상당히 상세해서 좋다. 앱 사용 시 다양한 혜택이 있어 자주 이용하게 된다. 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왼쪽은 야놀자에서 제공하는 객실 정보나 기본 규정에 대한 사진이며 오른쪽은 여기어때에서 제공하는 객실 정보에 대한 사진입니다. 꽤나 상세하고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회사와 업체 사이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해 당일 환불이나 취소가 불가능해 불편을 겪으니 이를 개선해달라는 요구사항도 많았습니다. 시외버스 팀원이라는 앱은 시외버스 승차권 예매, 조회, 운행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는 앱입니다. 잔여 좌석수를 나타내기 위한 디자인으로 참고하면 적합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버스 좌석을 나타낸 것이지만 식당의 경우에는 테이블 아이콘을 이용하여 남은 자리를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 노래방의 경우에는 사용 가능한 방의 정보를 나타내는 데 효과적일 거라 생각하였습니다.
자료 수집 이후 저희가 설계한 프로그램의 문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마스크 알람이, 배달의 민족, 야놀자, 영화 예매 앱과 같이 실시간 정보를 반영하는 다양한 앱들을 벤치마킹해서 이용자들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편리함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앱 소개를 할 때 제공하기로 약속한 정보에 대해서는 빠짐없이 등록해 놓고 정확한 정보를 위한 잦은 업데이트를 실시하여 자리없소 앱에서 보여진 단점을 보완하고자 합니다. 또한 등록업체와의 소통으로 앱 이용 시 혼란이 생기지 않도록 개발을 할 것입니다. 앱의 구성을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보자면 이와 같습니다. 이용자가 원하는 지역을 설정한 후 다양한 오프라인 놀거리 중 원하는 것을 고를 수 있게 만들 예정입니다. 그 후 설정값에 따라 등록된 업체들의 정보를 제공하여 기다림과 계획의 변경 없이 놀거리를 즐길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여기서 정보는 업체의 위치, 가격, 운영시간, 잔여 좌석, 가게 내부 사진, 예상 웨이팅 시간 등입니다. 지금부터는 문제 분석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 앞서 저희는 남은 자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과 등록된 업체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해결 방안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남은 자리 확인법에 대해서는 알바가 수동으로 자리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 테이블 혹은 자리마다 센서를 부착하는 방법, 그리고 포스 단말기와 앱을 연동시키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하지만 테이블마다 센서를 부착하는 일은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하였으며, 가게의 포스 단말기와 앱을 연동시켜 잔여 좌석수나 예상 웨이팅 시간을 확인할 수 있게 설계를 하면 좋겠지만 저희에게는 한계가 될 수 있을 거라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노동력을 요구하지만 알바가 수동으로 입력하는 것을 최적의 방법으로 채택하였습니다. 등록된 업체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용자가 가게 이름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듯 직접 검색하는 방식, 나열되어 있는 가게 중에서 찾는 방식, 지도상에 표현되어 있는 가게를 찾는 방식 등을 고려해 보았습니다. 특정 가게 이름을 정확하게 알아야 검색 가능하다는 점이 불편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앱의 취지는 이용자가 원하는 놀거리를 찾아가기 위함이기 때문에 지도상에 표현하여 위치 정보까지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지역 설정을 위해서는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지도 정보를 가져온 후 지피에스로 이용자의 현재 좌표를 불러올 것입니다. 구성하고 있는 디자인은 야놀자의 지역 설정 화면과 같습니다. 노래방, 볼링장, 음식점, 술집 이 외에도 다양한 연령층을 고려하여 카테고리를 구성할 것입니다. 카테고리의 설정 화면은 배달의 민족에서와 같이 귀여운 아이콘을 활용하여 놀기 전 기대감을 더해주는 효과를 줄 것입니다. 업체들의 정보와 가입한 회원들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그를 불러와 화면에 보여줄 것입니다. 네이버에서 특정 업체를 검색하면 나타낸 것과 같이 전화번호, 위치, 가격 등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프로그램을 만들 때 필요한 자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양한 업체 정보, 그리고 다양한 업체 정보와 회원의 정보를 담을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앱 제작을 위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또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피아이 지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 과정에서부터 서로의 의견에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원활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앞으로의 일정도 같이 해 나아가겠지만 역할을 나누어 보자면 나연주는 공학자, 위범수는 기술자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선 나연주는 제안서 발표를 위한 PPT 제작을 하였고 제안서 작성을 담당하였습니다. 위범수는 카카오 에이피아이 연결, 데이터베이스 구축 등을 맡은 메인 프로그래머이자 앱의 레이아웃을 설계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때 나연주는 앱 디자인 및 구성에 가담하며 보조 프로그래머 역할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젝트 추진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제안서 발표회 이후 칠 주차까지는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일을 마무리하고 팔 주차에는 에이피아이 연결 및 기본적인 프로그램 작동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설계를 끝낼 것입니다. 중간 보고회 이후 십일에서 십이 주차에 거쳐 레이아웃 설계 및 디자인을 마무리하며 가상의 데이터들로 제대로 실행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한 후 최종 보고회 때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이상 나연주, 위범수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